The younger brother, 동생은 went 갔다 into the forest. 자, 숲 안으로 들어갔다. And swam 그리고 수영했다. Across the river 강을 가로질러 수영했다. 요거 swim 잠깐 변형 알려드릴게요. 자, swim, swam, swum입니다. 오케이. 네. 자, there 거기서 there was네요. 그럼 뭐야? 있었다가 됩니다. 있었다. The bear 곰이 있었다. She 그녀는 was sleeping 자고 있었다. He 그는 took 뒤에 사람이나 동물 나오면 데려가다 그랬죠? 자, 그는 데려갔다. Her cubs 그녀의 새끼들을 and ran 그리고 달렸다. Up the mountain 산을 따라서 위로 달렸다. 자, when 뭐뭐 할 때죠. He reached 어디에 도달하다입니다. The top 꼭대기에 도달했을 때, 도착했을 때, 요거 reach가요. 도달하다인데 동의어가 arrive at이라는 게 있습니다. 알아두세요. 오케이. 자, 꼭대기에 도착했을 때 some people 일부 사람들은 took 데려갔다. 뒤에 him이라고 사람이 나고 다시 데려가다예요. To their city 그들의 도시로 데려갔다. And 그리고 made 만들었다. Him 그를 their king 그들의 왕으로. 사람 사람 또는 사물 사물 연달아 나오면요. 해석이 뭐뭇을 뭐뭐로가 돼요. 이거 오형식 문장이랍니다. 학교에서. 오케이? 문법적으로는 목적어 목적보어예요. 네, 그를 그들의 왕으로 만들었다. 이상한 사람들이죠. <laughs> 자, there 거기서 이제 there is there 아닙니다. 그냥 there만 있어요. 거기서 he lived 그는 살았다 as a king 왕으로서. 뒤에 동사가 안 보이면 로서입니다. For 5 years. 자, 5년 동안 뒤에 시간이 보이죠? For 다음에 5 years라고. 그럼 for 뜻이 동안이 되는 거예요. Then 뜻은요. 그때 그리고 나서 그러면이에요. 오케이? 여기서는 그때나 그러면 그리고 나서가 될 것 같은데 네. 제일 좋은 게 그리고 나서네요. 그리고 나서 a war 전쟁이 broke out 발발했다 일어났다. 예, break out은요. 원인 break out이죠. 네. 보통 전쟁에 씁니다. 자, 전쟁이 발발하다 일어나다예요. 전쟁이 일어났다. 오케이? 자, break, broke, broken. 오케이? And 그리고 he lost 그는 잃었다. His throne 그의 왕좌를. 원래 throne 하면 왕관이거든요. 왕관. 원래 뜻은.
왕관. 근데 왕좌로도 많이 써요. 왕의 자리. 자, 그의 왕의 자리를, 왕좌를 잃었다. He, 그는 was on the road. 그는 다시 길에 나앉았다. 아니면 길을 떠났다 하셔도 돼요. Again, 다시 길을 나섰다. 길을 나섰다 좋네요. 길을 나섰다.